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포장용품 개별 판매 영상을 들고 왔어요. 어, 진짜 신상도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끝까지 꼭 봐주시고요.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여기 칸을 소개할 건데요. 짠! 이 인스는 꽃소녀 인스고 여덟 장에 이천 원입니다. 어, 이거는 원래 소장용으로 쓰려고 이렇게 남겨놨었는데 계속 판매해달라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냥 판매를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 친구는 구매를 하시면 제가 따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렇게 있고, 다음으로는 요거 웨딩 인스고 너무 예쁘죠? 웨딩 공주이고요. 이건 원령님 도안 인스입니다. 이렇게 초점아 잡혀라. <laughs> 됐다. 이렇게 웨딩 공주고요. 이거는 유니콘 인스입니다. 유니콘 공주 되게 예쁘죠? 이것도 원령님 도안인 보라 요술 공주고요. 이거는 요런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짠! 색감 요렇게 보니까 더 예쁘죠? <laughs> 그리고 이거는 장미 이너. 이것도 지금 몇 세트 안 남았어요. 보시다시피 전부 다 몇 세트씩 안 남았고 빨리 구매해 주셔야 되고, 요거는 마카롱 인스입니다. 이렇게 마카롱 인스. 아, 인스들은 한 세트당 이천 원씩이고요. 요거는 지금 세 세트 남았어요. 초코우유 도무송 C형이고요. 요거는 두 세트 남았습니다. 사과손몽 C형이고요. 아, 요것도 세 세트예요. 그리고 민구 고구마 이게 두 세트 남았고 C형입니다. 요거는 한 세트에 천 원씩이고요. 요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요거는 C형이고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붙어 있어요. 요건 한 세트에 이천 원이고 요 정도 남았습니다. 요거는 핑퐁. 얘도 핑퐁 도무송이고 C형이고요. 이것도 이 정도 남았는데 정말 예뻐요. 어, 다 무광 아트지고요. 요렇게 세 개는 유광, 요렇게 두 개는 아마 무광일 거예요. 다음으로는 여기 칸 보여드릴게요. 여긴 다꾸들 위주로 있는 칸인데요. 이거 너무 예쁘죠? <laughs> 동화 속 공주 다꾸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양양이 별 다꾸 인스 한 세트 있고, 한 세트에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울라울라 프렌즈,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한 세트 이천 원. 이거는 달콤 간식 인스고요. 이것도 예쁘죠? 이것도 한 세트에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름곰 또 한 세트 이천 원이고요. 짠! <laughs> 이렇게 세워보았고, 이거는 디저트 댕댕이 한 세트 이천 원, 일상토끼 한 세트 이천 원. 이거는 지금 세 세트, 두 세트 남았어요. 백설공주 인스 한 세트 이천 원.
저건 이꽁님하고 같이 한 거고요. 요거는 보라 요술공주고 네 세트 정도 남았습니다. 전부 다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은 빨리빨리 구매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여기 칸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마녀 옐로우, 이렇게 색감 정말 예쁘죠? <laughs> 이거 실제 인스가 훨씬 예뻐요, 색감. 요거는 마녀 블루, 기종 루비, 이거는 인양돌, 이거는 나라라 유니콘님과 함께 했던 그런 인스고 색감 정말 예쁘죠? <laughs> 이거는 분홍 리본 공주, 베이커리, 얘도 다꾸인데 색감 진짜 너무 쨍하게 잘 나와가지고 여전히 사랑받고 있는 아이고요. 이거는 공룡, 공룡 인스도 이제 요 정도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고, 이거는 미유 도무송이고요. 너무 귀엽죠? 곰돌이 도무송이에요. <laughs> 그리고 한 세트 남았고, 이거는 인스타 라벨지, 얘도 한 세트 남았습니다. 이거는 선물 도무송이고, 이거는 한 세트에 이천 원이고 C형입니다. 이거 선물이나 덤 보낼 때 너무 좋아요. 이렇게 있고, 아이고 아이고, 요거는 생일 파티 라벨지 한 세트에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제가 원래 팔천 원으로 판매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것도 계속 찾아주셔가지고 요거는 만약에 구매해주시면은 한 세트에 이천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열 장 정도 들어가고요. 다음으로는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빈티지 옐로우 이천 원이고, 빈티지 레드 이천 원, 프레임 이천 원, 나비리스 이천 원. 이것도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 구매해 주셔야 되고, 이거는 빈티지 꽃, 빈티지 과일이고, 이 친구랑 이 친구는 후면 백색입니다. 색감 그대로 쨍하게 나와서 보이는 그대로 너무 예쁘고요. 다음으로는 여기 칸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보여드리기 전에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건 스트로베리 소봉투고 한 세트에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자켓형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알파카 소봉투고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소봉투, 얘도 한 세트에 이천 원이고요. 이제 여기 있는 인스들 보여드릴게요. 짠! 어, 이거 초점이 오늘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벚꽃 기모노 한 세트에 이천 원이고 신상아이입니다. 요거는 캣메이드 신상이죠. 이것도 한 세트에 이천 원이고, 요거는 패스트푸드 살기님이랑 함께 했던 인스고 요것도 이천 원입니다. 여기 떡매도 있으니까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떡매는 레인보우 떡매, 레인보우 하트 떡매고 세 권 남았습니다. 요거는 체리베어, 체리베어 떡매고요. 얘도 세 권 남았네요.
이거는 양양이 별 닫고 떡매고 어, 얘도 한 세 권 정도 남았어요. 그리고 옆에 거는 파본인데요. 파본은 한 세트에 이천 원씩 금달 떡매이고요. 신상입니다. 짠! <laughs> 여기 이렇게 대떡매들이 있는데요. 신상들은 다 삼천 원씩이에요. 그 대떡매가 삼천 원인 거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가운데는 벌써 이렇게 다 팔려가지고 비었어요. 원래 꽉 차 있었는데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다 팔렸고 이것도 빨리 구매해 주셔야 되고 색감 정말 정말 예뻐요. 이것도 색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짜 예쁘죠? 이거는 금달 떡매고 한 세트에 이천 원이고 이거는 분홍장미 떡매 한 세트 이천 원입니다. 벌도 그렇고 하트도 그렇고 너무 조화롭게 잘 어울린 그런 떡매입니다. 다음으로는 여기 칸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요거 신상인데요. 요거는 재발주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색감이 정말 더 예쁘게 잘 나왔고 요거는 분홍꽃 떡매입니다. 분홍꽃 떡매. 그리고 요것도 신상이고요. 요거는 레인보우 빙수인데 정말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너무 먹음직스럽게 생겼고 얘도 정말 정말 도안 너무 예쁘게 나왔고 색감도 쨍하고 정말 잘 나온 아이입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아보카도 떡매 또 한 세트 이천 원이고 케이크 떡매, 케이크 베어, 아보카도 베어, 케이크 베어예요. 케이크 베어도 한 세트 이천 원. 그리고 요거 파티베어는 한 세트 이천 원이고 두 세트 남았고요. 체리러브 떡매 얘도 이천 원 신상입니다. 그리고 구구까까 떡매 한 세트 이천 원 신상이고요. 다음으로는 여기 칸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도무송들이 많이 있는 칸인데요. 짠! 너무 귀엽죠? 이것도 이번 신상으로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떼지는 어, 시형이고요. 짠! 짜자자잔! 이렇게 예쁘게 떼어져요. <laughs> 이렇게 예쁘게 떼어지는 시형입니다. 시형 도무송이고 이것도 무광 아트지어서 어, 여기에 글씨 같은 거 적어도 되고 어디에 붙이나 정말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얘도 한 세트 이천 원이고 신상입니다. 저거는 힘치 머그컵 도무송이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이거, 이거는 체리 도무송, 원형 도무송이고요. 한 세트에 이천 원. 요거는 딸기 도무송 한 세트에 이천 원입니다. 원형이고요. 요거는 딸기우유 도무송 한 세트 이천 원이고 요것도 재발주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알파카 도무송, 얘도 원형이고요. 한 세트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옆에를 보시면 팬케이크 베어 한 세트 이천 원이고요. 무광이고, 요거는 컵케이크, 요거는 한 세트에 천 원이고요. 요거 너무 예쁘죠? 키치키치하고 정말 예쁜 아이 같고 <laughs> 요거는 그 복숭아 주스 라벨지 한 세트 이천 원. 요거는 알로하 라벨지로 이름을 지었어요. 알로하 라벨지 한 세트 이천 원. 요거는 풍선 베어 한 세트 이천 원. 요것도 되게 예쁘죠? 요것도 그 무광 아트지예요. 아이고. 그리고 이거는 딸기 조각 케이크 베어 한 세트 이천 원이고요. 얘도 무광입니다. 무광 아트지고요. 요것도 C형이에요. 이렇게 칼선 있는 예쁜 아이고 허니베어 도무송입니다. 이 친구도 C형이고 하트 배양이, 하트 베어고요. 얘도 정말 예쁘죠? 이것도 구매 되게 많이 해주셨던 아이고요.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여기 있는 도무송들도 다 얼마씩 안 남아가지고 어, 빨리 구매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제가 모모모츠 베어를 찾았어요. 다 팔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한 번 되었는 줄 알았는데 팔, 이렇게 찾아가지고 다시 판매하려고 가지고 왔고요. 모모모츠 베어는 한 세트 천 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laughs> 이거는 체리베어. 체리베어고 이것도 한 세트 천 원입니다. 얘도 천 원, 얘도 천 원이고 얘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이건 타코야끼 도무송. 얘는 도무송이 육십육 사이즈고 되게 큰데도 진짜 붙이면 귀염귀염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이거 타코야끼 되게 먹고 싶어하는 표정 보이세요? <laughs> 그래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저렇게 개별 판매 인스 떡메 도무송들 소개해보았고요. 여기는 제가 가지고 있는 wrapping지들이에요. wrapping지도 진짜 진짜 예쁜 거 많고, 뭐 크림피치님 것도 이렇게 이런 시리즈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진짜 시리즈별로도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음, 이거는 또 다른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이렇게 예쁜 이런 wrapping지도 있고, 이런 모눈 wrapping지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어, 생일 파티 wrapping지도 이렇게 있고요. 생일 파티 wrapping지 같은 경우에는 어, 할인 판매해가지고 제가 이십 장, 아니 삼십 장에 이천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해요. 발주 wrapping지는 삼십 장에 이천 원으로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삼십 장에 이천 원으로 구매 가능하세요. 다음으로는 여긴데요. 여기도 이렇게 완전 예쁘고 귀여운 아이들 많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구매하실 수 있고요. 요거는 스트로베리 wrapping지인데 이것도 접으면 정말 정말 예쁘고 귀여워요. 이것도 삼십 장에 이천 원짜리도 있고 오십 장에 삼천 원짜리도 있습니다. 생일 파티 wrapping지도 삼십 장 이천 원, 오십 장 삼천 원이고요.
짠! 요렇게 생일 파티 아이들도 지나가고 요렇게 예쁜 아이들도 지나가고 <laughs> 이런 아이들도 다 립믹으로 구매해주시면 넣어드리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요거 밑에 요거는 꽃이야기 wrapping지인데요. 이거는 똑같아요. 이것도 삼십 장에 이천 원, 오십 장에 삼천 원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wrapping지도, 어, 발주 wrapping지 개별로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아니면은 그 믹스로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여러분 떡매들이 이렇게 있는 칸이에요. 떡매들도 진짜 예쁜 거 많이 있으니까 뭐 구매해주시면은 뭐 베어도 그렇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그렇고 믹스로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어, 떡매도 구매하실 분들 있으면 믹스로도 구매 가능하시고 이것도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laughs> 짠! <laughs> 그리고 여러분 여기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인스들입니다. 뭐 분인 것도 있고 또 아닌 것도 있고 이렇게 키치키치한, 어, 키치키치래. 그 여기 있다. 키치한 것도 있고 이런 빈티지스러운 인스들도 있고요. 독구하기 정말 좋은 아이들도 있고 이번에 제가 인스 정리를 싹 했거든요. 어, 정말 예쁜 것들 많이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라벨지도 있고 도무송들, 여기는 베어 시리즈, 베어들도, 어, 랩믹, 인믹 같은 걸로 구매해주시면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뒤에는 요런 켈리 종류들하고 이렇게 설기님 도안 인스들은 따로 이렇게 모아놨으니까 요런 것도 이렇게 구매 가능하시고요. 띠인스들도 여기도 있고 다른 데도 되게 많이 있어요. 띠인스도 인믹으로 구매하시면 구매 가능하시고 여기는 이렇게 예쁜 진짜 진짜 귀여운 캐릭터들 이렇게 다 모아놨으니까, 어, 인믹도 구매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여러분 연락주세요. <laughs> 여기는 빈티지 종류도 이렇게 있고 취향을 최대한 반영해서 넣어드릴 테니까, 음, 퓨치는 것도 있고 그냥 전체적으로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있고 이렇게 예쁜 이런 아이들도 있고 이것도 있고 그냥 발주 인스들도 이렇게 인믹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넣어두었고요. 이렇게 진짜 예쁜 아이들 많이 데리고 있으니까요. 인물 린스도 정말 많이 있어요. 음. 그냥 제가 대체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만 크게 보여드리고 있고, 음. 짠! <laughs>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많은 린스들도 있고 여러가지 포장용품들이 있으니까, 아, 디테도 구매 가능하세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두 안녕!